Go! 3medikit인데 시작을 했다. 이건 한국인 중에서도 고수. 그리고 너스, 토꾸. 고수 아니면은 너톱스, 너스 톱구 스피릿. 맨날 너톱토 하다가 너스 톱구 토구 하다가 너톱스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감이. 굉장히 강력한 살인마가 나올 겁니다. 보자. 이 생존자 아이디를 못 봐가지고 누가 킬러인지 모르겠네. 이게 그냥 일본인인가? 아무것도 모르는? 너스는 나와야 돼요, 라인업이. 아, 톱구는 나와야 돼, 최소한. 팩이 안 맞으려면. 와, 덕구를 한다고?
살아 살아.
에이, 말도 안 돼. 이걸 덕구를 해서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일단 맵은 좋게 떴긴 했지만 그래도.
강력한 덕구였습니다.
강덧! 안 썼어야 되는데. 아! 아! 이거 아닌데? 아우진데? 이거 첫 아우지 아닌데? 거기다 여기 적폐 아우지인데? 큰일났다. 아니. 근데 팀원 잘해. 괜찮아. 아니, 여기가 왜 사기냐, 적폐 자리냐면은 덫을 깔면은 못 지나가요. 아, 잘하면 지나갈 수 있나? 내가 알기로 못 지나가. 그러니까 덫을, 그러니까 입구가 되게 좁은 입구라서 덫 깔면은 못 가. 큰일났다, 큰일났다. 그래 살았다. 빨리 빨리 풀렸다. 안돼, 설마 다시 걸리나요?
아, 이건 잠식. 꽁잠식이다. 내가 균형의 수호자가 된다 이 말인가? 어떻게 살지? 살기만 하면 되는데.
오늘 바빠지겠군 방덕가스.
더 해제하고 내려오는데, 됐다. 됐죠, 됐죠. 손해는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일단은 살았어요. 오케이. 내가 살면은 이게 처음부터 시작이라서 캠핑하더라도 한발전기 바로 살리는가.
제가 스프린트 불굴 탈지 팩이 끼면 지석진 마냥 레이스 스타트 알림이더라고요. 살구 그건 퍽 때문 아닌가요?
아, 이거부터 풀걸. 치료 가능하거든요. 대성공까지. 안돼! 좀만 느리게 할걸. 안돼! 트롤의 정석. 아니야. 우리에게 뭐가 남았다? 야, 저기 갇혔는데?
치료 빨리. 나는 괜찮아. 나 괜찮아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괜찮니? 얘들아 괜찮니?
아직 크리스마스까진 멀었는데 머스.
호우. 칼찌르 칼찌르.
에이 이걸 덕구로 이길 생각을 한다고.
가!
주방장님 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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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킹굴 성공이다. 아, 치료받아야 되는데.
트롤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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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대환장 파티.
아니야, 이젠 아니야. <laughs> 이젠 아니야. 아저씨 그 트롤 맞죠? 이젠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제 아닙니다. 이거 두 명은 살아나가요. 아, 트롤 그만해, 트롤 그만해. 아, 또 아우지야. 야, 또 아우지다. 살구로부터 시작된 이 super snowballing. 가운데 하고 있고. <laughs> 이거 애들 갈까요? 가네요. 야, 그렇게 당해놓고 나도 갈까? 근데 나 자가치료가 없어서. 얘들아, 발전기는 나한테 맡기라고. 발전기는 이 살트롤이 담당한다고. 상작강이요. 시간 없을 것 같아. <laughs> 살트롤이 담당한다고. 이 픽도 두 번째고. 이야, 이 개판에 개판에 개판이구만. 아, 두 명은 살 거라고 했는데 이러면 힘들어졌네요.
이래도 너스입니까?
핫! 그래도 한 방은 보고 가야지.
핫! 살렸어요. 어찌어찌 1발전기에다가 저기 절반쯤 켜놓은 발전기가 있어. 자, 아까 나 대신 죽어준 친구가 맨 끝에 돌린 발전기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돌리면 돼. 뭐야, 박살났어? 박살나서 0이 됐다고? 젠장. 쫓긴다. 친구 조금만, 조금만 버텨. 발전기 다 돌아간다. 사픽은 걸린 적이 없어서 괜찮아요. 쟤가 쫓기는 건 되게 좋아요. 발전기는 거의 따놓은 당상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쟤가 죽더라도 괜찮거든. 그리고 한 방도 내가 씹는 팩이라서 또 팩이 있게 문 따면 돼요. 그러면은 나는 살아. <laughs> 나는 살아. 문제는 나만 살아. 왜 여기 쫓습니까? 진짜로 진짜 큰일 난다. 그러다가 진짜 큰일 나. 쓴맛을 보여줘야겠어. 오냐오냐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너 임마, 어? 정신 안 차려. 오케이, 놓쳤다. 어그로 제대로 깔았다. 아, 빨갱이라면 안 되지. 빨강이가 저기 있네.
게임이 하도 초반에 터져서 판자가 많이 살아있네요. 게이득.
다 있네, 여기. 한 방이다! 한 방까지 예상하고 있었지. 아, 이 핑 마지막인데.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야, 큰일 났다. 문도 두 개가 어떻게 뭉쳐있냐.
그건 없지? 내가 어그로 끌고 쟤가 문을 땄어야 되는데. 조금만 더 버틴 다음에 맞아주러 가자. 나 팩이라서 맞아줄 수 있거든요. 문까지 열어야 돼 이거. 아, 이렇게 만났으면 안 됐나? 저기 판자가 없는데. 응, 안돼. 내가 더 빨라. 응, 한참 멀었어. 응, 한방 속도도 안돼. 그지? 이거 진작 나갈, 차라리 진작 나갈걸.
생존 게임.
아니, 나 맞아주는 것까진 괜찮았다. 제가 다른 곳으로 갈 시간을 벌어줬으니까. 트롤 게임. 트롤 트롤.
GG all kill입니다.
첫 판이라서 그렇다. 얘들아 미안하다.
정말 두 명만 살았네요. 살인마와 살구님.
근데 아까 거기 더 걸린 시점에서 이 킬 안 된다 그랬잖아. 나만 산다 그랬잖아. Sorry super trolling.
계획대로다.
오케이, 나갑시다. 나만 살 것 같았어.